30마리? 30마리는 만원, 1kg는 15,000원.
암게는 3만원, 숙게는 18,000원. 암게는 큰거 35,000원. 암게 2만원, 암게 3만원.
키로에 얼마야?
나 이거 못하겠다.
물어보고 가야지. 키로에 얼마냐.
나 멍게 전문이 아니야. 멍게 전문이야. 1kg, 1kg 언니.
1kg에 얼마예요?
얼마였는데? 언니 1kg?
꽃게 1kg 얼마예요?
뭐 암게로 숙게로. 암게는 18,000원, 암게는 3만원이야.
3만원. 그걸 어디다 놔요?
이거 하나 가져.
2만 원.
이거 드릴까요? 맨날 한 마리 드려요. 소금이요? 소금은 3,000원 추가요, 아버님. 네. 생물 아주 좋아요. 좀 많이 드릴게요. 저를 보세요. 저를 많이 드렸어요.
소금값을 줘야 되구나.
소금 다 돈 주고.
가족만 어떻게 해?
소금 돈 주고 사니까 주셔야 돼.
돈 좀 더 줘. 소금값 주니까.
어머니 많이 드렸는데 또 돈 달라고 하네. 한 마리 사셔야 돼, 그럼. 아니요, 다 받았어요. 이게 23,000원, 소금까지. 잘 잡으세요. 예, 소주 붓고. 소주를 잠길 정도로 붓고, 그늘에 한 3일 놨다 드시고 보세요. 아버님은 23,000원. 네.
여기 택배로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
여기 담아놨다가
좀 보내주나 언니가?
5배 10만 원이잖아. 3,000원, 9,000원. 아니요. 소금을 5마리 있잖아. 15,000원, 15,000원. 15,000원. 5,000원. 네, 감사합니다. 소주 드시고, 어머니는 한 말 소금했어죠?
저기
네.
소금을 한 말 들고 주는데, 큰 거 맛있는 거 이거 비싼 거예요. 소금해요, 어머니?
네.
또 한 말에 2만 원. 잡으세요. 여보세요? 네, 나와요. 네, 네. 됐습니다. 23,000원.
여기 나 여기 두 마리.
여기 있습니다. 어머니 두 말. 어머니 이리 오세요. 이건 끼워야 돼. 눈은 까맣고 입술은 빨갛고 꽁도 빨갛잖아요. 이거. 육젓은 꽁도 빨개. 2만 원이에요.
잘 찾아오셨네. 잘 찾아오셨어. 이것만 한 마리 또 이거 잡으셔.
생새우 이거 드려요?
2만 원이 오빠.
아,
요건 내가 빵빵하게 드리니까.
여기서 샀어? 이거 소금 해주세요?
소금 한 마리 3,000원이야, 3,000원.
예. 괜찮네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? 이거 괜찮네.
2만 원, 2만 원.
뭐야? 이거 똑같은 거예요? 같이 사야지. 다 살 거니까.
오, 이제 이거 완전 이제 육즙같이 커졌다.
유청 끝에 가면 끝에 저 끝에 저 따뜻하니까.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 가져가세요. 맨날 결제하고 맨날 이 아줌마가 나와.
돈 내야 되겠다.
그러니까 요리 해야 돼, 다. 그래서 내가 그거 보시고 오신 분들은 내가 많이 드려. 저울을 잘 드린다고.
아, 말을 안 했네. 그럼 아까 보고. 진작 할 걸.
아니, 그래서 오신 것 같아서 내가 더 드렸어. 소금을 살짝 뿌려드릴게. 갖고 가면 안 상해. 언니, 그래서 물 좋은 거 사야 돼. 안 그러면 우신도 소금을 약간 더 갖고 와서 좋아.
바다에 아주